예, 안녕하세요. 명석 엔터테인먼트의 그랜드립스터.
더 드리즐입니다.
예, 지금 또 다시 서로, 예, 우리 드리즐은, 아, 와우, 우, 어우, 너무 좋게 나왔어요. 제가 무슨 덱을 알고 있냐면요. 바로 그 카운터 천사 덱이죠. 무조건 다 카운터 하는 거예요. 죽어도 카운터, 그냥 무조건 막 카운터. 예. 너무 좋게 나왔어요, 배가. 아, 죄송합니다. 이건 네오스 같은 네오 스페이시언 같은 잡deck이 못 이겨요.
내 카드를 모욕하다니.
예.
보여주마.
그리고 네오 스페이션에 에어맨 안 넣었지?
음,
넣은 거야?
음...
어이씨.
<laughs>
반칙이다. <laughs> 반칙. 실격패야, 임마.
네오스페이스.
아.
음,
천벌 받을 거야, 천벌을. 넌 천벌 받을 거야, 감히. 천벌 받으리. 천벌, <laughs> 천벌 발동.
안 돼.
아싸.
음.
예. 감히 에어맨을 네오스페이션 덱에 넣다니. 제가 용납하지 못합니다, 그거는. 자, 이제 공격을 해볼까요? 아프냐? 나도 아프다.
도로. 그렇군.
<laughs> 어차피 드로우 해봤자 네오스페이션이에요. 좋은 거 나와봤자.
그렇군.
아니면 그 깡패던지. 어? 이건 뭐야? 네? 와, 이렇게 안 좋은 카드가 있을 줄이야.
젠장, 효과를 잘못 읽었군. <laughs> 안 돼. 아, 어쩔 수가 없다.
예, 예. 예, 저 솔직히, 예, 네오스페이션이 크리스탈, 아, 보옥수를 이기는 거 보고, 뭐야. 아, 그건 안 되지요. 그건, 그럴 수 없지. 야, 너 이렇게 계속 네오스페이션을 쓰란 말이야.
음.
엘레멘탈 히어로가 아니라. 너 이럴 거야?
네오 스페이션 하나도 안 나왔어.
음. 예, 네오스페이션이 안 나와서 그나마 이 정도 하는 겁니다. 네오스페이션이 지금 손에 있으면 지금 지고 있을 거예요, 완전히. 어. 하. 예.
하...
완전 털리는 거죠. 아, 그리고 이거 카운터, 그러니까 제 덱에는 뭐 카운터 함정이 많습니다. 이걸 효과를 쓰기 위해서죠. 덱에서 카드 한 장 드로우하는 효과. 야, 예, 너무 쉽게 끝나는군요. 힘겹게. 지금 뭘 해도 막힙니다.
<laughs> 지금 중도 포기는 안 되겠죠?
안 돼. 끝까지 하는 거야. 또 네오스페이션이 아니잖아.
음.
열심히 생각을 해도 <laughs> 불쌍한 자여. 지금 이름 바꿨어요?
공격력이 올라갔네?
어이구.
어. <laughs> 우와.
뭐야 이거.
<laughs> 몰랐어, 나도.
어떻게 된 거야? 안 돼. 어쩔 수 없군요. 어, 음, 하. 저거를, 아까운데 이거 어떻게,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되네. 예.
음.
아니면, 기다릴 수도 있었는데. 뭐, 괜찮습니다. 저는 얘가 제일 좋거든요.
음.
예. 죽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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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번개왕을 감히!
모든 걸 걸겠어. 들어! 으아!
무슨 네오 스페이시지 이상한. 음, 불쌍한 녀석.
으아!
이게 뭐야? 어, 아, 아니요. 아, 어쩔 건데.
함정 카드를 발동할 자격도 없는 건 없다는 건가?
<laughs> 없어, 그딴 거. 어, 어.
난 그저 몸빵이 필요했을 뿐이야.
<laughs> 너한테 기회를 한 차례 더 주지.
<laughs> 그래. 난 내 덱을 믿어. 간다! 들어! 으아!
어. 아, 역시 네오 스페이션 너무 좋아요. 이건 뭐, 이건 뭐야? 아, 이거 어쩌라고. 어, 야, 바보냐? 너 왜 레벨 3이잖아. 왜 엑시즈 안 했어?
없어. 엑시즈는 없어, 네오스 덱에.
아, 그렇구나. <laughs> 너,
엑시즈 따위.
너무 좋다, 네오 스페셜. 내가 다 미안하다, 임마. 내가 미안해. 지몬미, 지몬미. 응. <laughs> 왜, 스, 어, 내가 미안해지려고 해. 아, 그래. 인생은 그런 거란다.
들어! 으아!
어, 어떻게 할까?
요새 저 뒤에 있는 함정 카드가 뭔지 너무 궁금해.
아니, 그거 해봤자 뭐 어쩌려고. 어쩌라고? <laughs> 바보 아니야.
아니 뭐, 예, 제가 보나마나 <laughs> 예, 이게 솔직히 제 덱도 그렇게 싹 좋은 건 아니거든요. 근데 네오 스페이션이 얼마나 나쁜지 보여주고 있죠. 이게 이 처참한 필드가 보세요. <laughs> 제 손, 패 얼마나 카드가 많은지. 그리고 얘는 딸랑 4개. 그리고 쓸모없는 필드 스펠 하나.
<laughs>
<laughs>
한 턴에서 기회를 주는 건가? 그래.
아니 이거 뭐 세트할 필요가 없어 이거. 막
이 턴에 모든 걸 걸겠어.
아니 내가 불쌍해서 이거 함정 카드 세트 안 해주는 건데.
이 턴에 모든 걸 걸겠어. 들어! 으아!
<laughs> 네, 너 졌지. 뭐 나왔어 패.
음.
아, 나 눈물 나오려고 그러네. 아. 예, 어쨌든 제가 다음 턴에 이기게 되십니다.
음. 음.
아, 예. 예, 그런 거죠. 아, 이거 더 이상 못 봐주게끔 불쌍해서.
한 턴만 봐주세요.
아니, 아니, 괜찮아.
음.
아, 뭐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런 걱정하지 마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난 바보가 돼버린 거야.
하...
<laughs> 어쩌려고.
그래. 세상은 공평하지 않은 곳이야.
<laughs> 특히 네가 네오 스페이션을 쓰고 있으니까 더욱더 공평하지 않은 거야.
음.
드리지라.
음.
<laughs> 저 뭐야.
<laughs> 할 게 없어.
병.
<laughs>
아, 예, 이겼습니다.
오늘의 교훈. 네오스덱은 절대 쓰지 말아야 한다.
그리고 보옥스 덱은 네오스 덱에 집니다. 그러니까 그건 절대 더 쓰지 마세요. 보옥스 쓰지 마세요.
음, 음.
예, 교훈, 우리는 이렇게 소중한 교훈을 얻고 갑니다. 네오스 덱은 절대 쓰는 게 아니라는 거. 예, 네오 스페이션 덱은 절대 쓰지 마세요, 여러분.
이 덱 지울 거야.
<laughs>
나한테 모욕감을 줬어.
예. 야, 그리고 너 뭐야, 에어맨 넣으면 진정한 네오 스페이션 덱이 아니지.
음.
<laughs> 그리고 <laughs> 엑시아 덱에 뭐 있어, 너.
그냥 엘레멘탈 히어로 다.
아, 예. 불쌍합니다. 드리즐이라는 인간을 다시 이제 조명해주는 거죠. 조명해주네요, 네오스 덱이. 새로운 각도에서. 예. 이상, 그랜드립스터.
더 트리즐이었습니다.
예.